2026년형 기아 K5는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혁신적인 디자인 언어와 최신 기술, 그리고 더욱 강화된 성능으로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전면부에서는 기아의 시그니처 타이거 페이스 그릴이 한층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얇고 세련된 LED 헤드램프와 조화를 이루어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한 쿠페형 루프라인을 이어받으면서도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한 디자인으로 재해석되었고, 새로운 알로이 휠 디자인과 크롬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좌우를 연결하는 라이트 바를 통해 폭넓은 시각적 안정감을 주며 세련된 스포츠 세단의 분위기를 완벽히 구현합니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2026 K5는 한 단계 진화한 디지털 경험을 선사합니다. 운전석 앞에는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15인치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파노라마 형태로 배치되어 직관적이고 몰입감 있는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음성 인식, 무선 업데이트, 스마트 기기와의 완벽한 연동을 지원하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과 차세대 HUD는 드라이버가 전방 도로에서 눈을 떼지 않고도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급 소재와 정교한 마감 처리, ambient light 시스템이 더해져 프리미엄 세단에 걸맞은 안락함과 품격을 전달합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legroom과 헤드룸이 넉넉해 패밀리 세단으로서의 가치를 높였으며, 2026년형 모델은 방음 성능과 진동 억제 기술을 대폭 강화해 정숙성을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주목할 부분이 많습니다. 2026 K5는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하는데, 기본 가솔린 터보 엔진은 연비와 출력을 동시에 잡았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의 조합으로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새롭게 추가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HEV 버전은 단거리에서는 순수 전기차처럼 주행할 수 있으며, 장거리에서는 내연기관과 전기 모터가 최적의 효율로 작동의 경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고성능 GT trim이 제공되며 2.5리터 터보 엔진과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통해 스포티한 드라이빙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서스펜션과 스티어링 시스템 역시 한층 정교하게 다듬어져 고속 주행 안정성과 코너링 성능 모두를 향상시켰습니다. 안전 기술은 2026 K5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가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에 가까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AE는 차선 유지, 자동 차간거리 조절, 곡선 구간 속도 제어까지 지원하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긴급 제동 시스템, 교차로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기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기아는 차량과 차량, 차량과 인프라가 연결되는 V2X 통신 기술을 부분적으로 적용해 향후 자율주행 환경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연비와 친환경성 또한 2026 K5에서 놓칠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기아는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전략에 따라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 소재를 실내 곳곳에 적용했습니다. 이로써 환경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기아의 최신 공기역학 설계와 경량화 기술을 통해 차량 무게를 줄이고 효율성을 개선했습니다. 기아 K5는 그동안 중형 세단 시장에서 혁신과 스타일을 대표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이번 2026년형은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 친환경성까지 모든 영역에서 완성도를 높여 동급 경쟁 모델들과 확실한 차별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을 선호하는 소비자, 첨단 기술을 경험하고 싶은 운전자, 경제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가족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올인원 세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2026 기아 K5는 단순히 교통수단을 넘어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의 생활 파트너로 자리 잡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K5는 과거와 현재를 잇는 동시에 미래로 나아가는 기아의 도전과 혁신을 상징합니다. 지금까지의 K5가 세단 시장에서 스타일과 트렌드를 이끌어왔다면 이번 모델은 더욱 진보된 기술과 디자인으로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제 선택은 소비자의 몫입니다. 당신이 세련된 디자인, 첨단 안전 기술, 다양한 powertrain, 그리고 프리미엄 주행 경험을 원한다면 2026 기아 K5는 분명 최고의 대안이 될 것입니다.